자, 안녕하세요. 서시다육 톡톡입니다. 자, 오늘은 어, 오랜만에 이제 학원 공방에 왔는데요. 어, 학원 공방에 이제 화분 그 기물들을 어, 이거는 지금 여기 보고 있는 요거는 어, 현재 초벌을 기다리고 있는 말리는 과정 중에 지금 현재는 거의 다 이제 말랐어요. 그래서 원래는 마르기 전에는 어, 조금 마름을 서서히 하기 위해서 어, 아마도 이제 약간 어, 공기하고 차단을 시켜서 어, 좀 덮어서 서서히 말리도록 하는데, 지금 어, 요거는 거의 이제 말랐기 때문에 이제 초벌 기물로 들어갈 아이들이고요. 자, 이번에는 신발 화분 여기도 어, 두 켤레를 만들어 봤어요. 두 켤레. 꽃이 약간 어, 이번에 좀 동글동글하게 약간 어, 우리 블루엘프 느낌이 조금 나지요. 블루엘프 같은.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꽃신 두 벌을 만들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이렇게 거칠거칠한 거는 제가 돌가루를 섞어서 화분 기물을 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에 사각 화분은 대체적으로 지금 이렇게 굽다리를 해놨고요. 어, 약간 제가 남은 흙덩어리로 이용해서 약간 바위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서 조금 재밌게 좀 만들어 봤고요. 이렇게 거칠거칠한 음, 요런 거는 지금 현재 어, 돌가루 때문에 어, 굉장히 좀 공기층을 만들어서 화분이 좀 더 가벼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른 화분에 비해서 조금 가볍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공방 학원의 흙 사용은 백자토로 해서 사용을 하고요. 어, 지금 요 기물들은 지금 초벌을 대기 중인 기물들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택배 작업하고 오랜만에 또 물레 작업을 좀 해보려고 자, 이렇게 방문을 하게 됐고요. 어, 그리고 자, 이제 초벌 기물이 나온, 자, 한 번 구웠던, 자, 천도시에서 한 번 구웠던 기물들이 나왔습니다. 백자토기 때문에 어, 굉장히 깨끗하고요. 하얀 백자 느낌이 나죠. 그래서 어, 지금 요 기물들은 이미 초벌 과정을 마쳤고요. 이렇게 이번에는 좀 신발에 꽃을 깔끔하게 달아봤습니다. 이렇게 자, 앙증앙증 깔끔하게 어, 달아봤고요. 이번 하, 어, 꽃씨는 조금 예쁘게 매끄럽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유약은 어, 조금 그전에는 어, 후기로 해서 했지만 이번에는 이중 시유를 해서 어, 밤하늘의 별 색깔 있죠? 굉장히 고급지더라고요. 그 색감을 이용해서 제가 이제 유약을 할 텐데, 어, 유약 시유 하기 전에요, 물 시유를 해야 합니다. 물 시유는 뭐냐면 어, 이런 가루들이 있어요. 가루들이 있어서 이 가루들을 한번 어, 씻어내준다는 느낌으로 하는데, 어, 유약 처리할 때 가루가 있으면은 화분 기물들에 좀 이물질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일단 현재로는 오늘은 물시유하고, 어, 그 다음에 어, 유약을 발라서 어, 다시 재벌 과정을 거치면 완전한 도자기 화분으로 거듭납니다. 그래서 자, 요런 화분들은 지금 현재 제가 어, 립토스 대용으로 만든 화분들이에요. 립토스. 자, 립토스 대용으로 만든 화분이라서 바닥을 좀, 어, 안정감 있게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굽다리 없이 안정감 있게. 어, 립토스는 조금 작은 아이죠. 그래서, 어, 충분히 심을 수 있는 그런 좀 조그마하고 자리 차지 않, 않게 지금 하려고 좀 작게 만들었고요. 원래는 좀 크게 만들어야 하는데 아파트 집이다 보니까 공간이 그렇게 너, 어, 넓질 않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좀 조금 조금하게 만들려고 하는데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이렇게 해서 초벌구이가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대체적으로 다, 어, 비슷한 것 같지만, 어, 제가 볼 때는 약간 조금씩은 다르고요. 저의 느낌은 약간, 어, 많이, 어, 화려함보다는 조금 단조로우면서 그냥 심플하게, 심플하게 만든, 어, 도자기 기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화분 기물들이에요. 그래서 재미있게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음, 괜찮게 나올 것 같습니다. 괜찮게. 여기는 약간 재미있게 약간, 어, 뭔가 그 인위적이지 않고요. 자연스럽게 그냥, 어, 어떻게 이런 모양이 나올 수 있지 할 정도로 조금 재밌게 만들어 봤어요. 좀 독특하죠? 약간 독특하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어, 초벌을 나온 기물들은 아무래도 이제, 어, 부서지기가 조금 덜 하겠죠. 원래는 보통 화분들이 이 초벌 과정만 하, 하고, 어, 화분이 이제 거의 이제 나오기 때문에 이제 재벌까지 기다리려면 조금 시간이 되고요. 지금 현재 안쪽에는 제가 좀 가볍습니다. 가볍고요. 겉에서 볼 때는 좀 두꺼운 느낌인데 이렇게 안쪽에 볼 때는 많이 파내서 입면에 봤을 때는 굉장히 도톰한 느낌이지만 우리가 보면 립토스나 다육이를 심을 때, 어, 위에서 봤을 때 너무 얇은, 어, 보다는 살짝 두꺼운 면적이 이렇게 안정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어, 화분 기물들을 약간 이런 식으로 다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나무 느낌의 어, 제가 여기 이제 초벌을 했기 때문에 여기다 색감을 좀 칠할 것 같아요. 좀 빨갛게 해서 어, 조금 화려하게 약간 색감을 입혀서 나무 느낌의 도리의 나무에 이렇게 걸쳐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보기에는 뭐 이게 뭐야 할지 모르겠지만 초록의 나무에 바위를 만들어서 또 하나 이제 색감 좀 칠하다 보면 채색이 나오겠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그 학원 공방 와서 어 조금 어 초벌 기물 나오는 아이들도 저 기물들을 보고 하니까 기분이 좋네요. 근데 이 아이들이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고요. 어 저희 지금 서시톡톡 밴드에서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에 항상 어, 나눔을 합니다. 나눔을 하고 이번 그 실시간 라이브 방송은 어, 좀 푸짐한 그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상품들이 있으니까요. 어, 유튜브 영상으로 보시고 제가 그 서시톡톡 밴드 어, 바로가기를 아마 올려놓을 거예요. 그러시면 많이들 찾아오셔서 즐겁게 자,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다육이 영상이 아닌 이렇게 화분 기물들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앞부분에 화분 기물들 잘 보셨죠? 어, 제가 이제 요 아이들은 어, 내일 저녁 저희가 그 우리 톡톡 밴드에서 어, 항상 어, 목요일마다 여덟 시에 우리 소통하는 시간이 있는데 어, 그 시간에 요 아이들을 풀 생각인데요. 어, 아마도 아주 저렴하게 어, 다섯 분께 이십 포트씩 아마 어, 드릴 수 있게 찜을 할 수 있게 아마 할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좀 어, 경쟁률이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우리 초보 다육맘님들께 많이 좀 필요하고 다육이를 키우면서 또 경험도 쌓으면 좋겠죠. 그래서 어, 요 아이들을 잠깐 엿보면, 자, 보시면 요 아이는 레드베리라고 하는데요. 어, 레드베리는 두 개 정도 합식해도 예쁠 것 같고요. 어, 요 아이가 물이 들면 굉장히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듭니다. 그렇지만 조금 까다롭긴 해요. 그래서 잘 키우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요 아이는 어, 실버스타 금이라고 합니다. 실버스타 어, 금인데 옆에 있는 실버스타하고 조금 다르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어, 맑아서 그런지 연해서 그런지 아직은 모르겠지만 금이라고 한번 믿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버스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도테랑을 어, 여기 박스 안에 넣습니다. 도테랑, 그리고 누다, 어, 적기성, 자, 백봉, 자, 춘맹금, 자, 녹기란. 자, 요 아이는 아무리 봐도 노네반스 같아요. 노네반스, 노네반스 있고, 요것도 노네반스 비슷합니다만 노네반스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요 아이가 노네반스고 요 아이는 다른 아이입니다. 자, 그리고 멀로 있어요. 멀로도 있고요. 자, 닐리시나 있고요. 애터미.
자, 그리고 샤이닝 펄 있습니다. 춘맹 금도 있었죠. 자, 그리고 요 아이가요, 폴젠 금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폴덴시스하고 거의 자, 비슷한데요. 저는 플로리디티하고도 비슷하더라고요. 너무너무 이쁘고요. 요 아이는요, 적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룬데리가 있고요. 자, 요 아이는 아이씨 금입니다. 금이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어, 금기가 있고, 자, 금이 보입니다. 이렇게 보면, 어, 내일 실시간 방송에서 제가 제대로 보여드릴 텐데요. 변이가 약간 안쪽에 생장점에 왔어요. 그래서 계절금일 수도 있는데, 일단 요렇게 해서 제가 내일 저녁 여덟 시에 우리 톡톡밴드에서 많은 혜택을 드릴 수 있고, 또 푸짐한 상품도, 어, 또 이렇게 뽑는 재미도 있어요. 그래서 내일 저녁 여덟 시에 우리 톡톡밴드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